검은 슈트 선글라스, 기억 제거 장치. 외계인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영화가 있죠. 영화 '맨 인블랙'이 7년 만에 리부트돼 돌아왔습니다. Welcome to the Men in Black. 인간과 외계인 등 다양한 캐릭터들이 조화를 이뤄 지구를 위협하는 외계 세력에 대항하는 게 영화의 주요 내용인데요. 이번 영화에서는 최악의 위기에 직면한 지구를 구할 유일한 조직 '맨 인블랙' 내부에. 과이가 있음이 알려지면서 a 요1 h 와 신참 요원 M콤비의 활약상을 보여주게 된다고 합니다. 매닌 yeah. 블랙 시리즈는 기발한 아이디어와 톡톡 튀는 개그로 관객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은 시리즈물인데요. 7년 만에 리부트된 매닌 블랙 인터내셔널을 기대할 수밖에 없는 이유 같이 살펴볼까요? 레인블랙 하면 윌 스미 스와 톰의리 존스 의 완벽한 케미가 떠오르실 텐데요. 이번 캐스팅 명단도 전작에 못지않은 완벽한 케미를 보여줄걸로 기대됩니다. 토르 라그나로크를 통해 환상의 호흡을 보여줬던 크리스 엠스워스와 타사 톰슨이 주인공으로 출연합니다. 크리스 엠스워스가 망치가 아닌 블랙수트를 입은 에이전트 H로 테사 톰슨이 아스가르드의 여전사가 아닌 수액 넘치는 에이전트 M으로 컴백하는데요. 그간 보여준 케미를 이번 영화에서도 유감 없이 보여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거기다 외계인보다 딸을 더잘 찾을 것 같은 불사신 아빠 리암 리슨까지 출연하기 때문에. 더욱 화려한 스케일과 시원한 액션이 예상됩니다. 리부트라고는 하지만 세계관과 주요 캐릭터를 공유하며 전작 팬들에겐 반가운 향수를 선사하는데요. 예고편에서부터 전작과 비슷한 느낌의 연출을 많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구에 온 외계인을 관리하는 설정은 그대로고 두 파트너의 콤비 플레이 형식, 트레이드 마크인 블랙스투와 선글라스. 뉴럴라이즈라고 불리는 기업 제거 장치까지 등장하는데요. 뿐만 아니라 기상천외한 방식으로 조립하고 다양한 장소에 숨겨져 있는 무기들도 즐거움을 주는 요소였던 만큼 이번에도 기발한 무기들을 보여줄 걸로 기대됩니다. 우주적 스케일로 제대로 돌아온다는 포스터 문구처럼 화려한 비주얼을 자랑합니다. 외계인을 상대로 지구를 구하기 위해 싸우는 모험을 좀더 집중적으로 다루고 있는데요. 이들이 사용하는 무기와 기계 장치는 상상력을 뛰어넘는 우주급 스케일을 보여줄 예정입니다. 전혀 예상하지 못한 외계인의 모습을 보여줬던 원작 기기에 이번 맨인블랙 인터내셔널 역시 상상을 초월하는 다양하고 새로운 외계인의 모습으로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또한 맨인블랙 2에서 미친 존재감을 드러냈던 말하는 강아지 프랭크와 기존에 나왔던 웜 종족까지 등장해 다채로운 재미를 선사해 줄 걸로 보입니다. 매닝블랙 시리즈는 박스오피스 SF 코미디 장르의 1, 2, 3위를전 시리즈가 섞고 난 만큼 많은 사랑을 받았는데요. 탈 지구급 우주적 스케일로 다시 돌아온 매닝블랙 인터내셔널 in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해 봐도 좋을 것 같지요. 매닝블랙 인터내셔널 개봉일은 6월 12일입니다. We are the men in black.